오늘 알아볼 것은 방어구 템 세팅 이론편이다. 지난 시간 알아본 무보엠과 다르게 방어구는 장갑을 제외하면 별다른 특수 잠재 옵션이 없고 엠블렘이나 해방무기처럼 연계물 부위가 있는 것도 아니라 무보엠보다 이론에서 훨씬 더 간단한 면모가 있으나 대신 실사용 가능한 종류가 더럽게 많아서 이 종류의 이해를 잘하는 게 키포인트라 볼 수 있겠다. 그러면 쉬운 잠재 능력부터 살펴보도록 하자. 참 직관적이게도 윗잠은 본인 주stat으로 통일이고 장갑에만 별도로 크리티컬 데미지라는 잠재가 유효이며 additional에서만 살짝 예외로 렙당 주stat과 공격력 등이 조금 섞여있는 게 끝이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stepper 치환법인데 이런 식으로 stepper가 아닌 잠재들을 stepper로 치환시켜서 효율을 알아보는 것인데 사실 100% 완벽한 치환법은 없긴 하다. 아니 당연히 가능할 것처럼 말해놓고는 이제 와서 완벽한 치환법 없다는 건 너무 양심 터진 소리 아니냐, 대체 어쩌란 거냐 싶겠으나 여기서 살짝의 메이플 지식까지 알아보자. 메이플은 절대대다수 스펙 지표들이 너무 많아질수록 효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태반인데 예시로 22성 둘둘을 한 매붕이 A군과 12성 둘둘인 매순이 B양의 경우 장비에서 주는 공격력의 수치가 차원이 다르기에 공격력 효율에서 매순이가 비교도 안되게 높으며 똑같은 스펙의 매순이가 있다고 가정해도 C양은 카인이고 D양은 아크라고 가정한다면 직업 차이로 인해 둘의 크뎀 효율도 달라지게 된다. 즉 스펙 및 직업 따라 이 지표들의 효율이 변화하기에 무조건 특정 능력치가 주stat 몇 퍼와 똑같습니다 라고 확언할 수는 없으나 대체로 맞아떨어지는 계산법이 있기는 하다. 본인이 해방을 목표로 하는 17에서 18성들 둘급은 크뎀부터 공격력 효율이 이 정도 수준으로 성립하며 해방 이후 22성 둘둘을 하고 있는 단계에서는 대체로 이 정도 효율에 수렴한다 할 수 있으며 22성 둘둘을 끝낸 이후부터는 대략 이런 수준으로 성립한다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알아보니 다소 복잡하다 느낄 수도 있겠으나 막상 실전으로 넘어가면 무보엠보다 훨씬 쉬워서 벌써부터 겁먹을 필요 전혀 없으니 편하게 생각하자. 이제 종류를 알아볼 시간인데 오늘의 메인 디시다. 총 이렇게 4가지의 종류가 있으며 하나하나 차분히 설명해주겠다. 가장 먼저 카르타는 150제에 속하는 아이템이며 부위는 모자 상의 하의가 있으며 아무래도 렙제가 가장 낮다 보니 자체 성능 측면에서 방어구들 중 가장 약하다. 다음은 앱솔랩스고 160제에 속한다 볼 수 있으며 부위는 모자, 견장, 망토, 신발, 장갑이다. 카르타보다는 자체 성능이 그럭저럭 나오긴 하지만 동일한 강화 수준인 아케인보다는 확연히 밀린다. 다음 소개할 건 아케인이고 렙제는 200이다. 앱솔과 완전히 똑같은 부위들로만 존재하며 기본적으로 높은 렙제를 갖고 있는 덕에 훌륭한 자체 성능인 것은 매우 자명하지만 토드가 안되며 강화에 드는 비용도 살벌하게 높아져 당연히 상당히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매물도 앱솔랩스 대비 확연히 적은 편이다. 마지막 소개할 건 에테르넬이고 250제이며 카루타부터 앱솔 아케인의 모든 부위가 전부 있다. 높은 랩제와 차별화된 잠재능력 수치를 필두로 현존하는 메이플 방어구들 중 가장 강력한 아이템이며 당연히 노작이든 완제든 비싼 가격대와 함께 매물도 모든 방어구들 중 가장 적다 볼 수 있겠다. 자, 이렇게 방어구 종류에 관한 기초 지식을 살펴봤고 이제는 한 페이지 넘겨서 심화로 나아가자. 동일한 강화 기준에서의 비교는 명확하지만 강화 수준을 다르게 하는 비교도 알아볼 필요가 있다. 우선 카루타를 예시로 들고 와봤는데 카루타에 대응하는 부위는 에테르넬이라 할 수 있다. 굉장히 많은 요소에서 에테르넬이 장점을 갖기에 우리는 하나의 결론을 미리 도출할 수 있다. 에테는 추억, 잠재 같은 자체 체급이 워낙 높으니 스타포스 수치가 훨씬 높은 카루타랑도 어찌저찌 비벼볼만 하겠구만. 참 잘했어요. 당신도 이제 매장입니다. 12성 에테르넬과 18성 카루타가 있으면 에테가 각 부위당 추억이 30 정도 높다고 가정하고 잠재 능력은 비슷한 수준으로 가정했을 때 미해방 기준 에테가 근소 우위를 점하고 해방 기준은 동급 정도의 수준이라 볼 수 있겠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조금 아이템 수준을 올려서 17성 에테와 22성 카루타를 비교해보겠다. 에테가 카루타보다 추억 40이 높다는 가정에 그 외 요소들은 동등한 수준이라고 가정하면 미해방 기준 17성 에테르넬과 22성 카루타는 동급이고 해방 이후에는 22성 카루타가 근소 우위를 점한다. 아니 이 새끼야, 그 정도 수준의 차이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에테가 싸고 좋은 거 아니냐 싶겠지만 뭐 상황 따라 다르고 계산기 두들겨보면 다른 경우도 많다. 예시로 아까 12성 에테와 18성 카루타를 비교했는데 12성 에테는 직작해야 메리트가 있는 템이라 아무래도 시간이 다소 소모된다는 점이 있으며 만약 윗잠 유니크 두 줄에 에디 한 줄을 쓴다고 가정하면 잠재에서 상당한 돈을 투자해야 하고 여기에 노작 강통값 더하면 20억 후반대가 나오는데 비교군인 18성 카루타 완제가 경매장에서 10억 중후반에서 거래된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다지 좋은 선택지가 아니다. 실제로 이 정도 아이템을 고민하는 수준이면 10중 8구 목표는 해방 내외일 텐데 이 단계에서 굳이 에테를 찾을 이유가 없다. 다만 목표를 조금 더 크게 키워서 추후 세칼카까지 바라보는 매붕이라면 12성 에테가 잠재적으로 장점도 갖는데 추후 17성을 달시 생기는 강력합니다. 샤카포스 때 건드린다면 기대값 18억에 땅성능이 22성 카루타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인 초월적인 가성비를 보여주기에 에테르넬의 진가는 17성에서 제대로 나온다. 대신 22성 카르타급의 단계로 오면 카르타는 잠재까지 완성된 게 감가를 많이 먹어서 두 아이템 모두 장단점이 있다. 이제 앱솔랩스와 아케인을 비교해보겠다. 앞서 본 카르타 에테와 비슷한 논리를 접목시켜서 아케인이 각 부위당 추옵 20 정도 높다는 가정에 잠재 능력은 동일한 수준으로 가정할 시 12성 아케인이 17성 앱솔랩스보다 근소 우위를 점하며 미해방 기준 18성 아케인은 21성 앱솔랩스와 비슷하고 해방 기준으로는 20성 앱솔랩스와 비슷하다. 카르타와 에테 정도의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케인이 별 2개 정도는 넉넉히 커버치며 여기에 번외로 림보의 에테르넬 파츠가 있는데 일단 오늘의 메인은 아니니 번외로 두겠다. 아니 듣자하니 림보 쉬워서 아무나 잡는다는데 곧 있으면 대중화되는 거 아니냐 왜 번외냐 하겠으나 아무나 잡지도 못하고 한동안은 절대 대중화 안됩니다. 현실적으로 반년 뒤는 되어야 부위당 6, 70억 될 것으로 예상하는 바이기에 지금 기준에선 당연히 번외가 맞으며 비교군인 아케인과 대조를 해보겠다. 두 부위가 똑같이 22성이라고 가정하면 세록과 추옵 잠재를 고려 안 할 시 이렇게 차이나고 이제 여기서 저 세 가지 요소를 반영해야 하는데 세트 옵션부터 문제가 드러난다. 림보 파츠를 낄 정도면 해방은 당연히 했을 것인데 문제는 림보 파츠를 하나 껴서 에테 6셋이 되는 순간 아케인에는 제네시스의 럭키 효과가 적용이 안되고 세트 옵션에서 손해를 막심하게 보게 된다. 즉 에테르넬 파츠를 최소 7셋을 껴야만 세트 옵션에서의 손해가 메꿔지며 여기에 추옵의 차이도 별로 크지가 않다. 200제와 250제는 다른 랩제와 다르게 사용되는 추옵의 한계치가 크게 안 나는 수준이며 그나마 잠재 옵션에서 정직하게 좀 더 우위긴 하니까 에테르넬을 8셋 다 둘렀다고 가정하면 최상위 스펙 기준으로 환산 2000 언저리 차이난다. 여기서 좀 더 현실감 있는 비교로 바꿔주자면 잠재 능력이 비슷하단 기준하에 22앱솔과 18성 에테르넬 둘둘은 거의 비슷하며 필자는 림보 파츠의 대중화는 느릴 것이라 본다. 한마디로 림보 파츠 18성 에테 둘둘이 감가 먹은 22성 앱솔 아케인 사는 것보다 한동안은 메리트가 적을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며 사담을 좀 덧붙이자면 디렉터가 에테르넬의 세트 효과를 22년 처음 공개했을 때와 다르게 좀 분산시켜놨으며 림보의 격파 시기는 훨씬 빠르게 앞당겼고 바드에서 완제품 상자까지 추가하는 패치를 진행했는데 이것으로 인해 림보의 에테르넬 공급량 자체는 칼로스와 카링 대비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되지만 역설적으로 보급화는 분산된 세트 옵션과 땅 성능이 아케인과 크게 차이 안 나는 이유로 인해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 것이라고 본다. 좀 더 다르게 표현하면 최상위권 유저들은 어차피 림보 파츠를 낄 것이라 노자값은 여기서 유지되고 그보다 낮은 스펙대의 유저들도 이걸 고민했다가 가성비 안 나오는 낄 바에 감가 좀 먹은 하위템 끼는 게 더 나을 여지가 있게 만들어서 여기서는 신규 에테파츠의 수요가 몰리지 않게 하고 앱솔과 아케인의 가치 보존도 생각한 설계라고 본다. 그것도 아주 많이. 아무튼 오늘 방어구 이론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 실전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